1번 AB 곱이 0보다 작고 A-B가 음수일 때 값을 구하라는 문제입니다. 자, 부호에 관한 문제죠. 자, 두 개의 곱이 0보다 작다는 것은 두 개의 부호가 서로 다르다는 거고, 자, B를 이쪽으로 넘기면 B가 더 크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B는 양수고 A가 음수라는 뜻이죠. 자, 그러면 2 가로 더하기, 자, 이렇게 적어놓고, 자, A 음수, B 양수, A-B면 음수죠. A가 음수니까. 자, 그래서 마이너스 달고 나오고 그대로 나오고 마이너스 곱해서 나옵니다. 자, B 없어지고 정답은 마이너스 A가 됩니다. 2번 마이너스 2와 루트 5 사이에 있는 정수는 몇 개인가? 자, 사이라 그랬으니까 마이너스 1, 0, 1. 자, 이게 2점 얼마 얼마죠? 그래서 2보다 크니까 2까지가 됩니다. 그래서 4개가 정답이 됩니다. 3번 1대 자연수 A 값을 구하라는 문제입니다. 자, 그러면 3, 2, 6은 2 곱하기 3이죠. 9는 3의 제곱이고, 자, 그래 보면 2가 두 개 있으니까 2가 나오고 3이 이쪽과 이쪽 합쳐서 2개, 그 다음에 3의 제곱이 있으니까 3 나오고 A도 나오죠. 곱하기 A, 이것이 54입니다. 자, 그래서 이거 곱하면 18이 되고 18 곱하기 A가 54니까 우리는 A가 3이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4번 주어진 수의 제곱근을 가로 안에 나타낸 것 중 잘못된 것을 찾으라는 문제입니다. 자, 100의 제곱근은 플러스 마이너스 10 맞죠? 19는 루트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19, 16분의 9, 16은 4의 제곱이고 9는 3의 제곱이니까 맞습니다. 요거는 0.3의 제곱으로 표현되어 있으니까 플러스 마이너스 0.3이 맞죠? 자, 5번 우리가 0.4, 4는 2의 제곱이니까 2가 맞겠네 라고 생각하면 안 됩니다. 자, 이런 거는 헷갈리지 않으려고 그러면 우리가 분수로 적어야 되는데, 우리가 제곱근 구할 때는 100이나 만으로 가야 되죠. 그래서 100분의 40이 됩니다. 자, 100은 10으로 나오지만은 10이 되지만은 40은 안 되죠. 그래서 제곱근은 0.2가 아닙니다. 그래서 정답은 5번이 정답입니다. 5번 1대 자연수 A 값을 찾으라는 문제죠. 자, 유리화를 해보면 알 것 같습니다.
자, 역분하면 5가 되고 3이 됩니다. 자, 그러면 이거하고 비교를 해보면 3a가 21이죠. 그래서 a는 7이 됩니다. 6번 다음 식을 간단히 하면 계산하는 문제죠. 자, 24는 4 곱하기 4 곱하기 6입니다. 6은 그대로고 96은 16 곱하기 6이죠. 자, 그래서 2 루트 6이 되고 이쪽은 4 루트 6이 됩니다. 자, 그래서 계산하면 정답은 마이너스 루트 6이 됩니다. 7번 다음 그림에서 두 사각형은 한 변의 길이가 1인 정사각형이다. 자, AC와 AP가 같고 그 다음 BD와 BQ가 같을 때 PQ 사이의 거리를 구하라는 문제입니다. 자, 그러면 좌표부터 찾아야 되겠죠. 자, 이건 하나 하나니까 길이는 루트 2가 됩니다. 이쪽도 루트 2가 되고. 자, 마이너스 1에서 루트 2만큼 더 간 거니까 P점의 좌표는 마이너스 1 플러스 루트 2가 될 거고, Q점의 좌표는 4에서 루트 2만큼 내려온 거니까 4 마이너스 루트 2가 될 겁니다. 자, 두 점 PQ 사이 거리는 거리를 구할 때는 큰 쪽에서 작은 쪽을 빼주면 되죠. 4 마이너스 루트 2에서 마이너스 1 플러스 루트 2를 뺍니다. 자, 가로를 꼭 해줘야 됩니다. 부호 계산 때문에. 자, 정답은 5 마이너스 2 루트 2로 표현이 됩니다. 1번입니다. 8번 간단히 하여 a-b 루트 6으로 나타낼 때 AB의 값을 각각 구하여라. 자, 여기서 마이너스가 있습니다. 자, 일단 분모 유리화부터 해야 되겠네요. 아래로 여기는 루트 3을 곱해야 되겠습니다. 그러면 3분의 루트 3이 곱해지니까 3, 6, 18이 될 거고, 루트 3이 곱해지니까 5 루트 6이 되겠고, 자, 뒤쪽에는 아래로 루트 2를 곱해야 되죠. 자, 2 루트 2를 곱하니까 루트 6이고 루트 2를 곱하면 4가 됩니다. 자, 그러면 6으로 통분을 하면 아래로 2가 곱해지니까 36 마이너스 10 루트 6이 되고, 이쪽은 아래로 3이 곱해집니다. 여기 마이너스가 있습니다. 즉 마이너스 3이 곱해주면 되죠. 마이너스 3 루트 6 마이너스 3이니까 플러스 12가 됩니다.
자, 그럼 6분의 48 마이너스 13 루트 6이 됩니다. 자, 그래서 6, 8, 48, 즉 4, 이쪽으로 하면 8 마이너스 6분의 13 루트 6이 됩니다. 따라서 A는 8이 되고 B는, 자, 같이 마이너스가 있죠. 그래서 B는 6분의 13이 되어야 됩니다. 9번. 자, 두 개의 범위를 동시에 만족하는 자연수 x의 값을 찾으라는 문제입니다. 자, 그러면 마이너스를 다 곱하면 부등호 방향이 반대로 바뀌죠. 그래서 작은 것부터 적으면 2 루트 x 루트 17. 자, x를 구하기 위해서 루트를 없애야 됩니다. 제곱을 해야 되겠죠. 자, 앞에 것은 이렇게 나오고, 자, 뒤에 것도 바로 제곱을 할게요. 그러면 6 되고 16이 됩니다. 3으로 나누면 2보다 크고 3분의 16. 3분의 16이면 5와 3분의 1이죠. 자, 2와 5 사이. 그러면 3, 4, 5 여기에 해당되는 것은 4보다 크니까 공통으로 들어가 있는 것은 5가 될 겁니다. 10번 마이너스 1, a, b, 0 순일 때 크기가 다음 중 그 값이 가장 큰 것을 찾으라는 문제입니다. 자, 큰 거야 되니까 일단 1번, 3번은 정답이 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음수니까. 나머지 자, 제곱, 루트의 제곱이 있으니까 우리는 밖으로 뽑아내요. 어떻게? 양수의 모양으로 뽑아내야 됩니다. 자, a가 마이너스 1보다 더 크니까 이쪽은 양수가 되겠죠? 양수가 되고 이쪽은 음수가 됩니다. b도 음수고 1도 마이너스 1도 음수니까. 자, ab 양수죠? ab. 자, 요거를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ab 전체의 제곱으로 ab 둘 다 음수니까 양수가 됩니다. 자, 그럼 이쪽은 a 플러스 1로 나오고 이쪽은 마이너스 곱해서 나와야 되니까 마이너스 b 플러스 1로 나오고 이쪽은 ab로 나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판단할 때 a 플러스 a는 음수죠. 그러면 얘는 1보다 작고 b는 양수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1보다 크죠. 자, 그리고 ab 두 개 곱한 것은, 자, 예를 들면 마이너스 1과 0 사이면 마이너스 2분의 1, 마이너스 4분의 1 이렇게 우리가 생각하더라도 두 개를 곱하면 1보다 작습니다. 그래서 가장 큰 것은 4번이 정답입니다.